안녕하십니까. 리얼미터 슬기로운 조사생활 코너입니다. 리얼미터 조사 결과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긍정평가가 3주 연속 60%대를 기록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긍부정평가 그리고 또 관련된 여러 이슈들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인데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우리가 전화 면접 조사 과정을 통해서 응답자들이 허심탄회하게 얘기해 주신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부제는 아는 형님이 아니라 아는 보좌관, 국회에서 전현직 보좌관으로 활동했거나 활동하고 있는 제가 아는 보좌관들을 초대해서 같이 토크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보통 100분 토론이라든지 여러 토크 프로그램에서 주로 국회의원분들만 나와서 토크를 하시는데 실제 국회는 보좌관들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실 많은 부분 보좌관분들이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보좌관은 강재섭 전 대표를 모시기도 했고 또 박상은 전 의원을 모셨던 제 대학 동기입니다. 연세대학교 88학번 박재선 전 보좌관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석에서는 서로 반말을 하는 사이긴 하지만 오랫동안 보좌관 생활을 하셨습니다. 한 몇 년을 하셨죠?
제가 정확하게 21년 5개월 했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그러면 이제 나중에 공무원 연금도 많이 받으시겠네요.
그렇죠. 예. 근데 뭐 그게 큰 돈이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아는 보좌관과 함께 슬기로운 조사 생활, 우리 전화 면접원들이 전화 조사를 하면서 사실 문재인 대통령을 왜 지지하는지 또 지지하지 않는지, 총선은 왜 미래통합당이 패배하고 민주당이 압승을 했는지 등등을 물어봤습니다. 근데 때로는 격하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부분들이 사실 방송을 통해서 그동안에 많이 소개가 안 됐는데 우리가 또 의미 있게 받아들일 부분들도 있고 또 위정자분들께 대통령이라든지 또 국회의원분들한테 전달해드리면 좋은 메시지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재미있는 부분을 좀 발췌해서 들어보고 또 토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평가, 긍정평가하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봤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총선 압승 이후 60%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 한국갤럽조사에서는 70%를 살짝 넘는 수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집권 3년 이제 막 마치고 4년 차로 돌아서는 시점에서 이렇게 높은 지지율을 보였던 대통령은 없었는데요. 일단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 긍정평가를 몇 분 목소리 들어보시고 토크를 나누겠습니다.
혹시 선생님께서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하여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매우 잘하죠.
어떤 점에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 지금 코로나 어떻게 발생해갖고 모든 일을 다 잘 하고 있잖아요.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매우 잘하고. 그러니까 모든 거에 대해서 열심히 일하는 게 보이니까 꼭 그게 효과로 나타난다고 해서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항상 신경 쓰고 열심히 하는 부분이요.
네네.
뭐 긍정적으로 지금 좀 잘하고 있는 편이죠. 뭐.
그러면은 왜 잘하고 있는지 한 부분을 뽑아본다면요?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인기가 올라간 것 같네요.
선생님, 현재 문재인 대통령 국정 수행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세요? 이렇게 평가하신다면은?
매우 잘하고 있죠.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경제적 위기도 잘 극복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매우 잘하고 있다. 서민을 위한 정치. 복지시설이라든지 노인보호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하고 있죠.
네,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 댓글을 보면은 누가 도대체 지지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 60%가량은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의 현상은 이제 잘하고 있는 편보다는 매우 잘하고 있다 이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령대는 뭐 60대, 40대, 70대, 60대, 또 80대 의견들을 들으셨는데요. 지역은 뭐 사투리 구수하게 나왔죠. 전남도 있었고 부산, 강원, 또 충북, 뭐 제주 이렇게 고르게 있었습니다. 지금 뭐 연령대별로 보면은 이제 50대도 최근 들어서 총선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61%가량으로 나타났고요. 저희가 이제 재밌는 게 이번 달부터 60대 이상으로 퉁쳤던 거를 60대와 또 70대 이상으로 60대도 이제 50대처럼 나눠서 조사를 했어요. 근데 60대도 61%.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60대, 그러니까 이제 손자, 손녀를 본 할아버지, 할머니들, 젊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인데 이번 총선 이후에 61%의 긍정평가, 대통령 지지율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70대 이상으로 저희가 나눠서 하고 있는데 70대 이상이 47대 43 정도로 거의 팽팽하지만 긍정평가 살짝 높은, 뭐 예상대로 나왔지만 어떻습니까? 실제로 목소리 들어보시니까.
저는 뭐 예상을 이렇게 했던 거고, 뭐 그렇게 피부로 느끼고 있어요.
네.
나는 사실은 이게 다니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원래 뭐 어떻게 보면 미래통합당 계열에서 보좌관을 쭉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국회에서는 이제 박상은 의원을 모시고 나서는 이제 국회에서 벗어난 지가 한 몇 년 되셨죠. 그래서 객관적으로 이제 보시기 시작한 그런 입장이실 텐데.
그렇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생활을 출발을 민주당 보좌관으로 민주당 보좌진으로 출발했어요, 제가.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럼 제일 처음에 보신 분이 누구세요?
예. 국종남 14대 때 국종남 전 의원이라고 계신데 거기서 시작을 했고, 그리고 과거에 이제 좀 일찍 보좌진을 했던 저하고 이제 비슷한 연배 이제 동료들을 보면 당색이 예전에는 없었어요.
아, 그렇죠. 예전에는 미래통합당 또 민주당 계열에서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때는 의원들도 사실은 뭐 앞에서는 뭐 이렇게 다투고 뭐 이렇게 막 치열하게 뭐 그런 협상 과정을 거치곤 했지만 사실은 막후에서는 굉장히 뭐 형 동생 하면서 친하게 지내고 모임도 같이 하고 뭐 그랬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16대 국회 이후로 이제 좀 오히려 의원들보다 보좌진이 좀 첨예하게 대립을 하게 됩니다.
14대 때는 대통령이 누구였죠?
14대 때는 김영삼 대통령에서 예, DJ로 넘어갈, 그렇죠.
그 YSDJ 때는 그래도 뭔가 낭만도 있고, 예.
네, 그때는 낭만 그 주의의 그때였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되시면서 솔직히 이제 한나라당이죠.
네.
그때 한나라당 의원들은 기분 나쁜 거지.
네.
어디 상고 출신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서울대 법대를 떨어뜨리고 기분이 나빴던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극으로 치닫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화합이 안 돼. 봉합이 안 돼.
그게 16대부터.
16대부터 시작입니다. 예. 그게 이제 2000년 총선인데 그게 16대 시작이거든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이제 17대가 2004년인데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김대중 대통령도 역시 마찬가지로 목포상고.
음. 네.
예.
아무튼 우리 박 보좌관님께서는 최종적으로는 미래통합당 쪽에서 보좌관 생활을 하다가 벗어나셨는데도 불구하고 객관적으로 이제 보실 수 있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 긍정 평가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이해하신다.
네, 뭐 그렇죠. 예. 이해하죠.
네, 라는 얘기죠.
제 동년배 같은 경우는 꼭 이제 국회에 있는 친구들 말고 밖에 있는 친구들은 저희가 이제 그래도 마지막 학생운동 세대다 보니까 좀 민주화 세력에 대한 좀 채무의식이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놓고 저희가 뭐 이렇게 막 칭찬은 못 하더라도 심정적으로 크게 잘못하는 것 같진 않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웬만하면 좀 잘한다.
네.
좀 박수를 쳐주고 뭐 그러는,
네. 참고로 이제 386 세대 이제 저희가 69년 88학번, 그래서 이제 86 세대 마지막 우리가 88 꿈나무들이죠.
그렇죠. 호돌이 학번.
네. 근데 이제 우리 박 보좌관님이랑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보좌관들 이렇게 모임이 있으면 미래통합당 이제 보좌관을 지금 하고 있는 분들 중에는 굉장히 또 오른쪽에 계신 분들이 있어서 얘기하다 보면은 싸우기도 하죠.
싸우기도 합니다. 예, 맞기도 하고.
박 부장관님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보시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아는 보좌관으로 모셨는데, 일단 그러면 긍정평가는 뭐 대략 이제 우리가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부정평가를 한번 들어보시고 또 토크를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잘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견제하는 당이 없으니까 폭주를 하게 되잖아요.
아, 네.
독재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께서 이제 현재 문재인 대통령 국정 수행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세요?
평가고 말고 뭐 있어. 형편없지. 말이 없지. 3년 동안 내내 했는 걸 보고도 몰라.
하나만 뽑아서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국방은 안보 다 흔들어 놨지. 응? 원조가 또 왜 흔들어가지고 수출도 못하고 뭐 수출한다 하대. 원조는 저거 나라 다 어? 못하게 하면서 수출하려고 하기는 외국 사람 어디잖아. 경제 봐라. 경제 이게 지금 말이 되는가? 전부 내 집주에 가면 서로 문 닫아 지금 뭐 다 지금 내놓고 임대한다고 내놓고 이게 지경이지. 내 친구들은 청소가 다 또 자유 부부들이 지금 한다 하고 가족끼리 한다 하고 편의점도. 아이고, 이 중공 개진만 해도 봐라. 이거 뭐 없으면 왜 그렇게 사람들이 240명이나 죽고 지금 만 몇천 명이야. 왜 중국 왜 안 나갔는데? 그러고 지금 잘한다고 자화자찬하대. 이거 마세요. 진짜 잘했는가? 꼴찌야, 꼴찌. 사람 못해가지고 우리보다 못 산다고 하는 몽골. 야, 현장에 뭐 어떻게 뭐 일자리 얻으려고 한다 하는 그 몽골만 해도 봐라. 중국하고 얼마나 경계선이 길어. 그 긴 국경선도 다 통제해가지고 우산을 봐. 몽골에 지금 뭐 사망자 몇 명인가. 그 숫자 몽골한테 배워야 돼. 몽골 대통령인지 뭐 수상인지 그 사람한테 배워야 된다고. 경제고 국방이고 외교고 다 두들 맞고 그 항의 안 하고 우리 국민들 국격 다 맞춰놨다. 지금 자존심 다 상해 다 지금.
뭐 매우 잘하고 있다, 잘하는 편이다, 잘못.
아주 못한다. 경제 정책이고 또 이 자국민이 더 역차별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잠깐 시간 내서 통화 가능하실까요?
아이고, 그런 거 정치하는 놈들 뭐 도둑놈들도 뭐라고 하려고 했어, 그거.
아, 선생님 의견만 좀 여쭙고 싶은데.
정치하는 놈들 막 도둑놈들 아닌 게.
알겠어요. 선생님 참여해 주시는 걸로 할까요? <laughs>
아이, 막 그 차이가 이거 정치하는 놈들 막 도둑놈들을 그렇게 세워놓고.
근데 그 몇 가지만 조금 여쭤볼게요, 저희.
아이, 뭐,
사람이 막 무지방을 그렇게 세워놓고 그러면 그러냐고 도둑놈들인데 뭐.
세워놓고.
얼마나 이게 정나라 가까워요.
아, 선생님 그러면은 그 대통령 국정 수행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아이, 막 국경이고 뭐고 막 지금 저 젊은 사람들 의사하고 개인적으로 피부 툭 올려놓고 이런 게 거예요.
아, 역시 부정평가를 생각 좀 재밌네요. 이게 대통령 입장에서 좀 열받는 일일 수도 있겠는데 청와대 행정관들이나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확실한 건 이 지금 네 분 들었잖아요, 저희가.
네. 네.
두 명은 TK예요.
그렇죠.
<laughs> TK. 그리고 마지막에 분은 제 말투로 봤을 때 제가 전문가적인 식견으로 안동이나, 예, 안동 내지는 뭐, 예, 그쪽 딱 안동 주변 거기 그 동네 껴껴 하는 뭐 그런 동네.
K. 네. 안동. <laughs> 사투리가. 예, 예. 두 번째 분은 약간 강원도 사투리가 좀 가까운 TK인데 강원도 쪽에서 좀 가까운지 약간 강원도 사투리 섞여 있는 감자 냄새가 좀 나는 분이었는데 아무튼 뭐 아시아 꼴찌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중국을 왜 안 막았냐, 뭐 독재, 폭주, 뭐 아주 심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TK예요. 예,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약간. 근데 중국 안 막았냐고 계속 이제 사람들이 얘기 많이 하는데, 막으면, 막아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좀
네, 네, 네,
이 정도 수준보다 만약에 덜 나왔다.
네,
그런다고 해서 칭찬을 했을까, 과연 이분들이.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네,
예. 만약에 막았다. 그러면 경제가 잘못된 거를 또 발목을 잡을 거예요.
그렇죠.
중국하고 그 제일 큰 우리가 교역 대상자인데 중국을 막아서 우리 경제가 파탄이 났다.
네, 네, 네.
아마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죠. 결과적으로 지금 뭐 중국과는 이제 한중 교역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대통령 지지율도 뭐 두 번째로 지금 높은 이유가 코로나19 다음이 이제 이 외교 안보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과의 이런 관계를 위해서 처음에 안 막았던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긍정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이 카카오톡을 통해서 이 TK라든지 어르신들은 많은 정보들을 여전히 주고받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 안 막은 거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경기도 60대 여성분, 이분도 매우 못한다고 그랬는데 역시 역차별을 받고 있다.
예, 예. 네.
이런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이게 본인들 생각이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좀 과장되고 뭐 잘못된 정보들을 잘못 취합해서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이분이 뭐 꼭 잘못된 정보를 참고해서 이런 생각을 했다고는 뭐 100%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전반적인 이 평가하는 걸 봤을 때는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이런 판단하는 게 많더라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예.
어제 일본 분이었는데 전직 이제 일본 대사관 직원이었어요. 이제 일본으로 가신 분인데 저하고는 여전히 카톡을 가끔 하는 사이인데 이분도 조금 친아베적인 성격을 당연히 갖고 있죠. 근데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왜 이렇게 높냐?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지금 뭐 코로나19 사태도 그렇지만 OECD 국가 중에서 IMF가 전망한 2020년 경제성장률 다 마이너스긴 한데 우리나라가 아무튼 1위로 나타났죠. 그 얘기를 했는데 깜짝 놀라더라고요. 일본은 조금 한참 뒤입니다, 순위가.
그죠, 그죠. 예. 맞아요.
뭐, 예.
저도 그거 어디 신문 봤거든요. 예.
그걸 모르더라고요. 일본 공무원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보도, 그러니까 뭐 통제라는 얘기 좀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보다 좀 그쪽 일본이 좀 더 그쪽으로는 좀 선진국이에요.
네. 네.
더 앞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자유로운 보도 행위를 하고 일본 같은 경우는 좀 그 총리실 출입하는 기자들이 거기도 있는데 만약에 지네들 이렇게 했을 때 엠바고나 이런 거 어기거나 그랬을 때는 막 영구 정지시키기도 하고 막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여전히 국가 중심적이고 민주주의적인 측면에서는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기자들도 그거에 동의해요, 사실은. 예.
그게 참 여전히 이제 아시아 꼴찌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북 50대 남성. 목소리는 죄송하지만 한 60대 이상 되는 듯 보였는데 아무튼 지금 경북 안동이라고 마지막으로 이제 추정하신 이분도
예, 안동, 영주, 봉화 그 근처입니다. 예.
도둑놈이라고. 이게 참 근데 정치인들이 참 국가를 열심히 하는데 이런 얘기들 많이 듣잖아요. 도둑놈.
그렇죠. 예.
국회로도 항의 전화 많이 오죠.
많이 오죠. 저, 물론 예전에 저 근무할 때 저희 의원께서 하여튼 뭐 잘못한 일이 있으셨어요. 근데 그건 뭐라 누구라고 밝힐 수는 없는데 제가
어느 의원입니까? 박상은 의원입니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닙니까? 몇 분 모셨죠, 총? 23년이니까 5명 중에 한 분인데 박상은 의원님 아니니까 나머지 4분 중에 한 분이겠군요.
5명입니다. 5명. 예, 예, 예. 아니, 누구라고 얘기는 못 하는데 그 전화가 거의 끊으면 다시 와요.
네네. 아,
끊으면 다시 와요. 그 전화기가 끊으면 다시 와. 그러면 듣다가 뭐 대답도 안 해.
네.
무슨 의원이십니다 이 얘기도 안 해. 너무 많이 오니까 받아.
네.
그러면 막 욕해요.
네.
그럼 살짝 해갖고 내려놔.
네.
그리고 받으면 또 울려요.
네.
받아.
그럼 내려놓으면 되잖아요.
그럼 그분이 아니야.
아, 다른 분이에요?
다른 분이 또 전화해요.
그럼 내려놓으면 되잖아요. 통화 중 잠깐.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laughs> 그런 방법이 있었네.
<laughs> 아, 네.
근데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놓으면 또 옛날에는, 요즘엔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그 전화기에서 삐삐삐삐삐 소리가 나요.
맞아요.
예.
네. 그랬죠.
그래가지고 계속 내려놓고, 예.
그때는 이제 수화기 고를 좀 빼면 되는데. 아,
이제 국회 안에 이제 그 전산 관련된 그 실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거기다 얘기해서 끊어달라고 했던 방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예 전화기를. 예.
근데 좀 아무튼 하시는 거에 비해서 너무 과도하게 비판을 받고 도둑놈이다, 뭐 또 뭐 독재다 이런 좀 과도한 비판 때문에 국회의원분들도 속상하지만 보좌진들도 얼마나 좀 스트레스를 받겠습니까?
속상하죠. 예. 사실은 의원들이 알게 모르게 하시는 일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좀 본인들이 그러니까 유권자들 자신들의 피부에 딱 와닿는 정책이나 입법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네.
그거는 기초단체장들, 단체장들이 많이 할 수 있는 거고, 큰 범위 안에서 이제 국회의원들이 이제 법을 우리들이 살아가기 위해서, 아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법을 만드시는 건데, 그게 이제 본인 삶하고도 크게 상관도 없어, 사실은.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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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기분 나쁜 거야, 그냥.
그렇죠.
나는 저 미래통합당 지지하는데 민주당 의원이 뭘 냈는데 약간 내 마음에 안 들어.
네. 네.
그럼 이제 전화하는 거예요.
네.
근데 옛날에는 의원실 좀 이렇게 권위가 좀 있어서 과거에 오래전에 이렇게 전화를 막 못했어요, 그때는.
네. 네. 네.
그리고 전화 오면 사실은 또 저희 이제 비서관 정도만 되면 혼내고 유권자를 오히려 잘 모르지, 확 혼내고 끊고 그랬어요.
네. 네. 예. 네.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혼내면 녹음을 해, 이분들이.
아, 요즘 다 녹음되니까.
예, 녹음을 해.
예.
그리고 그걸 어디 언론사로 가.
그렇죠.
예, 그럼 잘려.
예. 어디서 갑질하냐.
예. 그렇죠. 예.
예.
막 사회적 큰 이슈가 돼요.
예.
그 얼마 전에 동작구에 계신 이번 낙선하신 어떤 여성 의원분 그 보좌진이 그 어떤 그 저 일반 국민한테 욕하고 막 이렇게 해갖고 결국 면직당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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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리얼미터에도 항의 전화가 되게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 제가 아까 이제 왜 띠띠띠 할 때 내려놓은 거 왜 잘 알겠습니까? 하도 이제 경험을 많이 해서 그런데, 아, 이게 듣다 보면 진짜 못 참을 정도로 막말하시는 분들, 뭐, 그렇죠.
그렇죠. 예. 순간적으로 욱할 때 있어요. 예.
우리도 누구의 아들이고 딸들인데 그렇죠. 너무 심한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하튼 문재인 대통령 이제 부정평가 요 정도로 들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4.15 총선 결과에 대해서 또 한 여러 분, 한 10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근데 이게 비율은 만약에 긍정이 60%고 부정이 30%면 긍정은 한 6개 듣고 부정 3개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같은 비율로 들으면 어떻게 해?
아닙니다.
어?
그 수치는 우리가 이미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대통령과 청와대 혹은 뭐 민주당에서 부정평가 32%에 불과하지만 이런 목소리들이 좀 있다.
얘기했으니까. 근데 부정을 너무 많이 들어주셔가지고, 예, 리얼미터는 혹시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렇게 선을 긋는 게 아닌가.
아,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건 아닌가요? 예.
예.
그럼 됐고.
좋은 지적입니다. 근데 앞으로도 계속 좀 어느 정도 긍부정에 대한 그 이유는 좀 컨텐츠가 괜찮다 싶으면 꼭 비율에 안 맞더라도,
예. 근데 사실은 이게 남의 욕하고 이런 건 재밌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막장 드라마가 시청률이 많이 나온 것처럼.
그렇죠. 우리는 이제 욕을 못 하는데 이 사람도 욕을 이렇게 하면 좀 재밌기는 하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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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다음은 총선 결과 평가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고 또 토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